자, 이렇게 해서 픽토그램까지 예제를 통해서 Tailwind 씨에스에스를 간단하게 그리고 핵심만 딱 알아봤고요. 안녕하세요. 코딩루팡의 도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ailwind 씨에스에스에 대해서 핵심만 다뤄보는 시간입니다. 딱 핵심만 정리해서 요약해 드릴 테니까 이 지식만 알고 있어도 Tailwind 씨에스에스에서 웬만한 것들 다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 Tailwind 씨에스에스가 뭐냐면 여기 공식 홈페이지에서 소개하고 있듯이 하나의 유틸리티 framework예요. Utility First 씨에스에스 framework이고 이게 어떤 거냐면 이 클래스 안에 클래스 안에 클-, 이런 flex, 피티 사 이런 식의 키워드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이 왼쪽처럼 유아이가 짠하고 완성이 되는 그런 유틸리티 framework입니다. 그래서 씨에스에스를 따로 짤 필요가 없이 이 에이치티엠엘 markup 안에 클래스만 지정을 해주면 styling이 완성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플레이 점 테일윈드 씨에스에스 점 컴으로 오시면요. 이렇게 Tailwind 씨에스에스를 사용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playground가 있고요. 여기 CSS 파일을 보시면요. 간단한 설정밖에 없고요. 모든 styling은 이 HTML 파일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장점이 이렇게 개발하게 되면 유아이에 대한 개발 생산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본인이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유아이를 굉장히 빨리 만들어야 된다, 혹은 UI 교체가 잦다 그러면 이 Tailwind CSS 도입해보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단점으로는 좀 HTML 코드의 가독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키워드들이 저희가 알고 있던 씨에스에스랑 좀 달라요. Tailwind만의 이런 키워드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배우는데 약간의 허들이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Tailwind 씨에스에스에 대한 핵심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위 체계로 알이엠과 픽셀입니다. 우선 div 태그 하나 열어주신 다음에요. 여기서 스페이스 한 칸 띄고 클래스 한 칸 띄워주시면 Tailwind 씨에스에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키워드들이 나오고 있죠. 이 중에서 저는 더블유 사라고 하면 더블유 사는 여기 마우스 hover를 해주시면 width는 일 알이엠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일 알이엠은 브라우저의 기본 설정상으로 보시면 width가 일 알이엠은 십육 픽셀이에요. 여기 십육이라고 보이시죠? 이 십육 픽셀이므로 이 십육 픽셀은 저희가 변-, 변경할 수 있어요. 십육 픽셀 대신에 십 픽셀로도 바꿀 수도 있고 또는 이십 픽셀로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일 알이엠이라고 하는 단위는 이 브라우저의 폰트 사이즈에 따라서 언제든지 가변적이에요. 그래서 REM 단위는 가변적인 단위라고 볼 수 있고, 만약에 이런 가변적인 단위가 싫다 그러면 일 대괄호를 열고 그 다음에 이십 픽셀 이렇게 적어주시면요, 고정된 값으로 지금 이십 픽셀로 지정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이 부분은 브라우저의 설정에 관계없이 무조건 이십 픽셀로 고정이 되는 그런 고정값입니다. 그래서 알이엠과 픽셀 단위 두 가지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더블유 일은 영 점 이오 알이엠 사 픽셀이고요. 더블유 이는 영 점 오 알이엠 팔 픽셀, 더블유 삼은 영 점 칠오 알이엠 십이 픽셀, 더블유 사는 일 알이엠 십육 픽셀이 되겠죠. 자, 이렇게 단위 체계 두 가지 알이엠과 픽셀 단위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는 비지 border border color, 그 다음에 rounded입니다. 우선 div 태그 하나 열어주신 다음에 클래스라고 해서 저는 백그라운드를 지정해 주고 싶어요. 그러면 bg 대시라고 하면 여러가지 컬러 팔레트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전 여기서 핑크라고 고를게요. 핑크 대시라고 하면 핑크 오십부터 구백오십까지 보이는데요. 숫자가 커질수록 색상이 짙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저는 핑크 대시 사백을 고를게요. 그 다음에는 width 육십사, height 육십사로 박스를 하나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박스에 border를 지정해 주고 싶어요. 그러면 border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border가 일 픽셀이라서 있긴 하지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border를 굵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border 대시 팔이라고 하면 지금 border width 값이 팔 픽셀로 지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border에 대한 색깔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border하고 대시 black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border에 대한 좀 둥글기, 즉 border radius 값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rounded라고 하는 키워드를 이용하면 됩니다. rounded 투 엑스 large, 쓰리 엑스 large 이런 값들이 있고요. 완전히 동그라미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full이라고 하면 되고요. 여기서 대괄호를 열고 오십 퍼센트라고 적어도 됩니다. 아니면 구체적인 단위로 이십오 픽셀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그래서 background color는 bg, border는 border, border color 이 키워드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rounded를 통해서 이 모서리를 조금 각지, 각진 것을 둥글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더블유에이치피엠입니다. 더블유에이치피엠은 각각 width, height, padding, margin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많이 사용하는 단위이기 때문에 딱 한 글자로 축약을 해 둔 것 같아요. 역시 width 육십사, height 육십사짜리 background pink 색깔로 박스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저는 이 핑크색 박스의 width 값을 변경하고 싶어요. 그럼 width 칠이라고 하면 width 칠부터 뭐 칠십이, 칠에 대시 십이 이런 값들이 보이죠. 사도 보시면요. 사부터 사십, 사십, 사십사, 사십팔 그리고 없는 값들도 있어요. 없는 값들 경우에는 대괄호를 열어주신 다음에 이십 rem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삼백오십 픽셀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대괄호를 열어서 단위를 넣어주시면 돼요. Height도 마찬가지입니다. Height도 마찬가지로 삼백오십 픽셀 적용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패딩은 피 일 이런 식으로 적용해 주시면 돼요. 피 사라고 해서 패딩을 일 알이엠만큼 십육 픽셀만큼 넣어줄 수 있고요. 패딩도 마찬가지로 대괄호를 열고 이십 픽셀 이런 식으로 정해줄 수 있어요. 다음엔 마진입니다. 마진은 엠 사 이렇게 해서 핑크색에 대한 마진값 십육 픽셀 적용해 줄 수 있고요. 마진도 마찬가지로 엠 이십 픽셀 이렇게 적용해 줄 수 있고요.
X축에만 적용시키고 싶다. 그러면 엠엑스 십 이런 식으로 적용해 주시면 X축에만 마진이 십만큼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Y축에 적용해 주고 싶다. 그러면 엠와이 이십 이런 식으로 적용해 주시면 Y축에만 마진이 적용이 되겠죠. 패딩도 마찬가지로 피엑스, 피와이 키워드를 이용해서 X축, Y축 별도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위 중 하나인 더블유에이치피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W, width, height, padding, margin 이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네 번째는 text color, text size, font bold, cursor입니다. 자, 이번에도 div 태그를 하나 열어주신 다음에 클래스에다가 W height 육십사짜리 박스 하나 만들 거고요. 이번에는 백그라운드를 black으로 줘가지고 검정 색깔 박스를 만들어 볼게요. 지금 텍스트가 검정색이라서 안 보이죠? 그래서 text color를 바꾸고 싶어요. text color를 바꾸고 싶을 때는 텍스트 대시라고 하면 여기서 컬러 팔레트를 선택해 주시면 핑크라고 선택을 해 줄게요, 저는. 그래서 텍스트를 핑크로 바꿨는데 텍스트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텍스트 사이즈를 키워주고 싶으면 text dash 투 엑스 large 이런 식으로 키워줄 수 있고요. 대괄호를 열어서 구체적인 픽셀 단위 값으로 적어주셔도 텍스트에 대한 폰트 사이즈가 적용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음에는 font bold인데요. Font bold는 font bold라고 적어주시면 텍스트에 대한 이 weight 값을 적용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weight 값 지금 칠백으로 되어 있고요. 자, bold 대신에 대괄호를 열어서 백이라고 하면 font weight 값을 백으로 구체적인 값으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마우스를 이 검정색 박스에 올렸을 때 커서 모양을 포인터로 바꾸고 싶어요. 그럴 때는 cursor 대시 pointer라고 해주시면 마우스 모양이 커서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속성 중 하나인 flex이죠. 그래서 flex, flex col, justify, items, gap입니다. 자, div 태그 이번에도 하나 열어주신 다음에 width 육십사, height 육십사, 그리고 bg 핑크색 박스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text color를 black으로 준 다음에 텍스트를 한 오십 픽셀 정도 키워볼게요. 네, 이 정도면 잘 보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flex 속성을 이용해서 일일일이라고 한 숫자를 박스 가운데로 옮기고 싶어요. 이럴 때는 display flex라고 한 속성으로 가운데로 옮길 수 있죠. 우선은 display flex를 적용시키기 위해서 flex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flex 적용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X축에 대한 정렬을 하고 싶다. 그러면 justify content center, justify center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는데 justify center라고 해주시면 이 가운데 정렬, 즉 X축에 대한 가운데 정렬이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다음에는 이제 Y축에 대해서 가운데 정렬을 하면 되겠죠. 이때는 items center라고 해주시면 가운데로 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저희가 만든 박스를 감싸는 div 태그 하나 만든 다음에 박스 두 개를 넣어줄게요. 두 번째 박스는 이이이라는 숫자를 넣어서 네, 두 번째 박스라고 표시를 했고요. 이 두 개의 박스를 감싸는 박스에다가 black을 지정해 줄 거고요. width는 한 칠백오십 픽셀 정도 주고 height도 한 칠백오십 픽셀 정도 줄게요. 그럼 두 개의 박스를 감싸는 검정색 박스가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이제 두 개의 박스를 가운데 정렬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때도 flex 속성을 이용하면 되겠죠. 역시 display flex 적용해 주신 다음에 박스를 아래쪽으로 떨어뜨리고 싶다. 그러면 flex에 대한 direction을 column 방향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Flex의 direction column은 flex col이라는 속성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Row도 있어요. Row도 있고 col 방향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reverse 이런 속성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잘 사용하지 않으니까 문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는 이 col 방향으로 가운데 정렬하고 싶다. 그러면 justify center를 적용시켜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items center로 네, 가운데로 완전히 오게끔 만들 수 있고요. 다음에는 갭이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이 십육 픽셀만큼 두 개의 요소를 떨어뜨려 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박스를 감싸는 검정색 박스에도 flex 속성을 지정해 줄 수 있었고요. 이 flex 속성은 flex, flex col, justify, items, gap 요 네 가지, 총 다섯 가지군요. 다섯 가지 속성만 잘 사용해서 이 요소들을 잘 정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Hover와 transition입니다. 네, 저희가 만든 박스 요거를 복사를 해 주고요. 네. 여기서 이제 원하는 거는 첫 번째 박스에 마우스 hover했을 때 백그라운드 색상을 바꾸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 첫 번째 박스에다가 hover하고 콜론이 있죠. bg purple 한 사백 정도 적용해 주시면요. hover했을 때 색상이 바뀌고 있죠. 여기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색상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transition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넣어주시면요. 자연스럽게 백그라운드 색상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박스에도 마찬가지로 hover 했을 때 텍스트를 purple 한 사백 정도 주시고요. Transition 해서 colors라고만 해도 두 번째 박스도 이라고 하는 숫자가 색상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hover와 transition 속성을 이용해서 색상 변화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네, 다음에는 하나의 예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종의 픽토그램을 하나 만들 거예요. 픽토그램 해가지고 픽토그램은 신호등 플러스 뭐 횡단보드처럼 이루어질 거고요. 우선은 섹션이라고 해서 픽토그램을 감싸는 태그고요. 여기서는 횡단보드 만들 거고요. 이제 div 태그 열어서 여기서는 신호등 동그라미 세 개로 일단 표시를 해둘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횡단보도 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거는 횡단보도가 하나 있고 중간에 신호등 세 개를 만들고 또 횡단보도가 있는 이런 일종의 그림과 같은 걸 만들고 싶어요. 자, 그러면 먼저 신호등 먼저 만들어 볼게요. 우선 div 태그 하나 열어주신 다음에 클래스 지정해 주고요. width는 삼십이, height는 삼십이 정도로 갈 거고요. 백그라운드는 핑크 대신에 이번에는 red로, red 한 오백 정도면 될 것 같고요. rounded는 full로 줘가지고 동그라미를 만들 수 있고요. border에 한 이 정도 width를 주고 border black으로 네, 주면 신호등 하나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죠. 여기다가 hover 했을 때 background color를 한 삼백 정도, background red를 삼백 정도 주면 약간 밝게 빛나는 신호등이 될 거예요. 좀 자연스럽게 변하기 위해서 transition 이라고 속성을 지정해 주시면 네, 신호등 색깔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신호등, 빨간색 신호등을 복사해서 세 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네, 됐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신호등에서 요 red 값을 바꾸고 싶으면 red를 yellow라고 지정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red도 green이라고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신호등 세 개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 신호등을 감싸고 있는 위에 있는 박스에 클래스를 지정해줘서 flex, flex row라고 지정해 주시면 신호등을 X축 방향으로 정렬을 해 주실 수 있고, 이걸 이제 가운데로 정렬을 해줄게요. justify center랑 items center 적용해 주시고 갭 한 삼 정도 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박스 기준 가운데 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음에는 이 픽토그램 전체 백그라운드를 약간 neutral하게 한 구백 정도, 한 칠백 정도 주죠. 칠백 정도 준 다음에요. 다음에 flex 속성을 주고요. flex row라고 하면 횡단보도와 신호등이 일자 배열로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도 justify between을 이용해서 각각 횡단보도, 신호등 서로서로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items center로 중앙 정렬을 할 수 있도록 네, 만들었고요. 다음에는 이제 횡단보도를 좀 만들기 전에 일단 이 픽토그램에 대한 높이를 좀 지정을 해볼게요. 한 오백 픽셀 정도 주면 너무 큰 것 같고 삼백, 이백오십 정도 네, 주면 적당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width 값은 full로 줘가지고 화면 전체 백 퍼센트 차도록 만들어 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횡단보도를 만들어 볼게요. 이 div 태그 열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클래스 width 일단 사, height 사짜리 백 비지는 white로 하얀색 박스를 만들었고요. height를 좀 더 키우죠. height는 이백 픽셀 정도로 키워서 한 백오십으로 네, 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횡단보도를 다섯 개 정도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횡단보도를 감싸는 div 태그에 flex에 flex row 해가지고 갭을 한 사 정도 주면요, 횡단보도 만들어질 수 있고요. 요걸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아래쪽에 횡단보도에도 적용해 주시면 네, 양쪽에 횡단보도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요, 이제 그룹이라고 하는 속성인데요. 그룹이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하게 되면 이 픽토그램 위에 마우스로 hover했을 때 하위 요소의 이벤트를 전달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픽토그램에 일단 그룹이라고 하는 속성을 지정을 해 주신 다음에 이 횡단보도를 감싸는 div 태그에 그룹 대시 hover라고 지정해 주신 다음에 background yellow 사백이라고 해주시면 요 픽토그램 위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횡단보도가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죠. 횡단보도의 배경 색깔이 바뀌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걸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아래쪽 횡단보도, 즉 오른쪽에 있는 횡단보도에도 적용을 시켜 볼게요. 이번엔 핑크라고 해주시면 픽토그램에 마우스 올렸을 때 횡단보도의 백그라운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고 신호등도 마우스 hover했을 때 반짝반짝 빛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픽토그램까지 예제를 통해서 Tailwind 씨에스에스를 간단하게 그리고 핵심만 딱 알아봤고요. 이 Tailwind CSS 쓰면 보시다시피 스타일링을 굉장히 빨리 할 수 있어서 클래스를 만들고 또 div 태그에 binding하는 그런 작업을 건너뛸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개발 경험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Tailwind CSS 가능하다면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요즘엔 또 Next.js framework를 사용하게 되면 애초에 기본 설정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세팅에도 전혀 부담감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Tailwind CSS 한번 도입을 고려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